오늘은 수확기가 다 된 고구마 밭을 둘러봐요. 1년 동안 농사지은 보람이 있긴 있어요. 한 바퀴 다 둘러보면서 그동안에 쏟아온 정성들의 결실이 어떻게 돌아오는지 참 여러가지 힘든 일도 많았지만 밭을 한 바퀴 쓱 둘러보면서 여러가지 참 만감이 교차하는 지금이 이 시간이에요. 그래서 한 바퀴 둘러보면서 최종 점검을 하는 거죠.
야, 고구마 잎을 보세요. 색깔이 지금 자주빛으로 변했죠. 보면 호박 고구마는 색깔이 자주빛이 나고 밤고구마 하얗고 한다는데, 그런 건 물론 약간은 있는데 그것보다는 잎이 색깔이 이렇게 변한다는 것은 고구마가 완전히 여물었다는 표시예요. 그전에 깨끗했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색깔이 자주빛으로 변한 것은 잘 여물어서 수확기가 제대로 됐다는 얘기예요. 일찍 심어가지고 8월 달에 캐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건 제대로 여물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잎이 전부 변했죠. 이게 우리 밭이거든요. 이게 1500평짜리 밭인데 이렇게 잘 여물었어요. 이제 수확을 해야 돼요 지금. 근데 고구마 농사는 제일 어려운 게 싹 자르는 게 제일 문제예요. 부피도 많고 질기고 양이 워낙에 많아 가지고 지금 인력으로는 도저히 안 되고, 그래서 예초기를 이용해서 자르도록 할게요. 예초기로 잘라야 돼요. 어차피. 그 작업을 다 보여드릴게요.
고구마 싹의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워낙에 우거져 가지고 작업하기가 매우 힘들어요. 이쪽은 청정지역이죠. 북이면 금대리. 진짜 싹이 워낙에 우거져 가지고 작업을 두 번 해야 돼요. 1차적으로 위에 순지르기 같이 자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정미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왜냐면 그 비닐을 벗겨야 되기 때문에 수확을 하려면 싹을 자르고 덩굴까지 잘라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작업을 두 번 하기로 했어요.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이게 1차 작업을 마친 상태예요. 우측에 좌측은 그냥 있죠. 이게 싹을 자르는 상태고 덩굴을 또 별도로 또 잘라야 돼요. 워낙에 빼곡해가지고 작업 상황은 그래요.
잘 보셨나요? 지금 이게 고구마 덩굴을 완전하게 두둑 너머로 건너간 게 한 가닥이라도 남아 있으면 안 돼요. 비닐을 벗길 수가 없어 가지고 깨끗이 완전히 가르마 타듯이 꼭대기까지 다 잘라줘야 돼요. 그 작업을. 저기가 지금 현재까지 해놓은 곳이에요. 다 잘라놨고 이 작업을 해야만이 이제 비닐을 걷고 고구마를 캘 수 있어요. 지금 남아있는 부분이 저마치 남아있고 앞으로 한 500평 정도가 남아있어요. 이거는 이제 1차로 잘라놓은 것이고 저 위에는 아직 안 자른 것이고, 작업은 이래요. 이게 반복되는 작업을 한 끝에 이제 고구마 수확을 하는 거죠. 하나의 고구마가 우리 입안에 들어올 때까지 이렇게 많은 과정을 다 필요로 하는 거죠.
고구마를 캐볼까요? 이 밭은 그 옆에 밭이에요. 옆에 250평짜리인데 이거는 이제 거의 이제 트랙터로 캐야 되기 때문에 가에는 그 수작업으로 해야 돼요. 요 부분만을 계속 이제 주문량대로 소량으로 캐는 거예요. 그냥. 요즘에 아주 그 페이스북에서 아주 난리가 났어요. 원래 맛이 좋아가지고 이게 지금 폭주를 해요. 캐대지를 못해요. 지금 밀려있는 게 꽤 많은데 아직 충당을 못 해주고 있어요. 정말 너무 맛이 좋아요. 귀농 10년 만에 올해 아주 그 고구마의 그 완성도를 이뤘다고 해야 되나? 이것은 그 정말로 통밤을 먹는 듯한 굉장한 맛이에요. 먹어본 사람들은 계속 다른 걸 못 먹겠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유명해졌어요. 이거는 전국에서 10가구가 안 될 거예요. 총. 아주 귀한 고구마예요. 카스테라 맛이 나거든요. 정말로 대성공이었어요. 올해는. 이번엔 다듬기예요. 다듬기 작업은 이제 크기별로 두 가지로 분리를 해요. 네, 가까이서 볼까요? 강아지가 방해꾼이에요. 방해꾼. 계속 밭에 데리고 다니니까 쫓아다니면서 계속 심심하니까 놀아달라고 그러는지.
여긴 지금 그 한 살림 납품 기준으로 자르기를 하고 있어요. 80g 이하짜리는 별도로 빼고 그 이상짜리는 이렇게 두 분류로 해서 자르고 있어요. 딱을 끊어야 이제 되니까. 다 됐어요. 이렇게 두 부류. 원래 이게 잔잔해 가지고 원래 400g 이상은 또 별도로 빼는데 그런 건 안 나와요. 그래서 두 가지로 이렇게 분리하고 있어요. 참 색깔도 예쁘죠? 밭은 그 마사 땅이라 고구마를 재배하기 딱 좋은 알맞은 땅이었어요. 다 골랐어요. 이렇게 이제 담기죠. 큰 거 먼저 담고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아요. 주문한 양만큼만 이렇게. 본격적인 수확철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잔챙이 이렇게 담으면 돼요. 잔챙이가 더 맛있어요. 다 담았어요. 굵은 것이 두 박스, 잔챙이가 이제 한 박스 정도 이렇게 소포장이죠. 이제 완전하게 주문량만큼 담아서 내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달리는 게 몇 폭이나 될까요? 얼마 안 돼요. 고구마는 이제 찌는 방법에 따라서 맛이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참 색깔이 예쁘죠? 에어프라이에다가 굽는 방법은 물 한 방울 필요 없지요. 이렇게 굽는데 정말 맛이 좋아요. 이렇게. 이거는 소비자께서 보내주신 사진이에요. 당근색이죠. 완전히 그 카스테라 맛이 나죠. 하여튼 페이스북을 지금 후끈 달구고 있어요. 굉장한 맛이에요. 이건 이제 삼발이 있죠. 삼발이를 놓고 수증기로 찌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페이스북에서 보내온 사진이에요. 귀농 10년 만에 이룬 쾌거예요. 마치 통밤을 먹는 듯한 맛이고요. 거기다가 플러스 카스테라 맛이죠. 굉장한 맛이에요.